안녕하세요, 성명준입니다. 대표님들끼리 조율을 하셔서 빠른 시간 내에 경기를 잡아주시면 뜨거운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명준이 형과 경기를 해서 그 뿌리 단단하게 만들고 다시 더 큰 도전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맘모스.
너무 반가운 거 있죠?
<laughs> 네.
너무 오랜만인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 제가 한동안 좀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. 시합 지고 나서 아, 인생이 잘 안 풀리더라고요.
음.
이제 원래는 그 시합 끝나고 제가 어쨌든 명분이 좀 타이틀 도전이라던가 좀 해외를 간다던가 이런 명분이 사라졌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다시 승을 쌓으려고 해서 성명준 선수부터 잡고 가려 했었는데 이제 그 시합이 미뤄지고 또 조건이 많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제 인생이 지금까지 좀 꼬이게 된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성명준 선수와의 경기는 완전히 날아갔다고 봐야 돼요?
그쵸. 저는 어쨌든 그런 제가 제 위치를 지키는 경기였기 때문에 그런 하위권 선수들한테 기회를 줬을 때 그 사람이 못 받으면은 사실 지나갔다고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.
음,
그 사람이 저랑 붙고 싶으면은 프로 전적 이 승 정도는 쌓고 와야 명분이 쌓여서 다시 저랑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,
그게 아니라면은 그분이 돈이 많으시니까 돈으로 쭉 밀어버리시는 것도 뭐 요즘에는 또 일억방 뭐 하고 계시더라고요.
어, 어,
그래서 그 일억 저한테 거시면은 지금 당장 뭐 내일 뭐 참이슬을 먹던 뭐 세로를 먹던 내일 당장 붙어드릴 수도 있어요. 저는 뭐 일억까지는 아니고 오천만 원이어도 뭐 바로 할 것 같습니다.
어. 알겠습니다. 이거 진짜 공식적인 멘트라고 봐도 되는 거죠?
어, 네, 공식적인 멘트입니다.
성명준 선수한테 보내는 메시지?
네, 프로 선수로서 이 승을 쌓던가 오천만 원으로 경기를 미시던가.
음, 음,
네. 어, 아니면 그 뭐냐, 야차 선수랑 뭐 박원식 선수처럼 몰빵전 해도 괜찮습니다.
음,
네.
어,
저는 항상 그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어차피 제가 질 거라 생각 안 해서 파이트머니 몰빵전하고 해도 괜찮습니다.
음.
그 오천만 원.
그러면 다음 목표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
그쵸.
어떻게 설정을 해두고 계십니까?
일단은 한국 선수 중에서는 좀 저 어쨌든 블랙컴뱃 소속이니까 그 슬라임 선수랑 선봉장 선수가 요즘 좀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선수들이랑 붙고 싶은 마음이 지금은 제일 큰 것 같습니다.
최근에 이제 슬라임 선수가 인스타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고 김명환 선수 받아치시고 그래서 약간 분위기가 생기더라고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그 슬라임 선수와 경기를 할 의향은 충분히 있으신가요?
맞습니다.
음.
어쨌든 그 챔피언스 리그에서 이제 명분을 쌓으셔서 저도 이제 그 명분이 있는 선수들이랑 붙는 걸 되게 좋아해서요.
음.
그래서 진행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슬라임 선수 어떻게 평가하세요?
어, 그냥 요즘 열심히 하신다, 이 정도고 사실 저한테는 사실 안 될 거라는 걸 너무 잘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어. 음. 음. 그 슬라임 선수도 체급을 좀 나눠달라.
네.
그러니까 미들급으로 갈 의향이 있는 것 같은데 이 경기는 사실 김명환 선수 미들급으로 내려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 중량급으로 경기를 하자는 거죠?
네. 그쵸. 근데 중량급인데 저는 사실 그 중량급 맞추는 것도 거의 어려워서 그 중간에서 만나기를 원하는 거죠, 저는.
음. 중간?
한 백십 킬로그램 정도요.
중간이라고 하면?
백오, 백십 이 정도를 원하는 거죠.
음.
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경기를 많이 뛰고 싶고 그런 제 전적을 좀 많이 쌓고 싶고 막 이런 선수여가지고 그 블랙컴뱃 계약했을 때도 제 헤비급, 그러니까 심권호 선수랑 했을 때 그 몸무게로 시합을 많이 잡아준다고 해서 계약을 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사실 일단 시합을 좀 많이 뛰고 싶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
네, 지금 선수들은 사실 조건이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.
뭐,
몸무게를 여기까지 빼와라, 뭐 이날 아니면 안 된다, 뭐 기다려라.
음. 음.
사실 하위권 선수들이 그런 기회를 받, 받았음에도 조건을 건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.
음.
저 같은 경우에는 뭐 심권호 선수랑 뭐 임준수 선수 이렇게 했을 때는 조건 없이 그냥 바로 했었거든요.
음.
기회 자체가 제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받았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사실 그런 조건을 걸면서 저를 잡으려는 게 좀 괘씸해서라도 좀 안 하고 싶습니다. 조건을 달면.
요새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잖아요. 지금 신인급 이제 올라오는 선수들에게 간절함이 예전만큼은 없는 것 같다. 예전 선수들만큼.
네.
동의하십니까?
아주 동의합니다. 지금은 이제 블랙컴뱃도 그렇고 다른 단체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기회가 너무 많아져서 입맛이 뷔페처럼 까다로워졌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런 모습이 좋은 현상은 아니라고 봅니다.
그러면 슬라임 선수에게 딱 한마디 해주세요.
이제 슬라임 선수가 제가 사실 이런 것까지 다 받아주게 되면은 이제 후배 파이터들한테 나중에 좀 안 좋은 모습, 그러니까 조건을 너무 많이 다는 모습을 보일 것 같아서 나중에 진짜 뭐 초본, 등본까지 떼오라고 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아, 좀 남자답게 사실 최, 어쨌든 헤비급, 중량급이 이제 최강자를 다투는 그런 자리인데 그런 조건을 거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빠꾸 없이 저랑 하시죠. 제가 최대한 맞춰는 드릴게요.
어떻게 보세요? 최순태 선수는?
아, 아주 유망하고 만약에 이제 슬라임 선수가 이 조건이 싫어서 저와 매치를 안 하게 되면은 선봉장 선수랑 아마 그 대결을 할 텐데 저는 슬라임 선수가 선봉장 선수한테 무조건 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정도로 제가 지금 뭐 어쨌든 제가 자리를 물려준다면 최순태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 검정 대표가 지금 최근에 하는 말 중에 양해준 선수가 타이틀 방어전을 안 해서 두 차례를 안 해서 박탈을 시킬 거다. 그러면 이제 공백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 말대로 되면 어떻게 좀 그려보고 계시는지.
네, 네. 아, 그죠. 그, 안 그래도 원래 이제 제가 오월 달에 그 챔피언전을 걸고 이제 시합을 하려 했었는데 그 상대 선수도 문제가 생겨서 제가 시합을 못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오월 달에 경기에 투입되지 못했고, 그래서 이번 슬라임 전을 저는 제가 그러면 백 킬로그램를 맞출 테니까 이제 타이틀전을 하자고 이제 요청을 드렸지만 그러기엔 좀 명분이 좀 부족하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타이틀전을 제가 다가가기에는 길이 좀 먼 것 같습니다.
음,
아직까지.
음, 아직까지는. 그 중량급이 백 킬로그램면 김명환 선수는 타이틀전을 위해서 만약에 명분을 쌓아서 나중에 백 킬로그램까지는 줄일 수 있는 거예요?
그죠. 제가 그거는 제 파이터 생활을 걸고 뺄 생각이 있습니다.
음,
타이틀전을 위해서.
음, 백 킬로그램까지 빼본 적은 없죠.
제가 그게 고등학교 몸무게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저는 거의 평생이 큰 사람으로 있었기 때문에, 아, 일단은 그래서 제 파이터 인생을 걸고 빼보겠다 하는 거죠.
음, 음,
그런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, 저는.
음,
없으면 사실 저는 즐겜처럼 좀 그냥 경기만 좀 많이 하고 싶습니다. 네.
음, 팬들에게 메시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일단은 시합이 이제 잡히면은 잡히는 대로 할 거지만 이제 거기에는 너무 연연하지 않고 일단 제 자신을 좀 가꾸는데 집중할 것 같습니다, 올해는.
음.
그래서 일단은 올해 좀 제가 달라지는 모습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